안녕하세요. 블루드롭의 이승진입니다. 어, 오늘 올려드릴 동영상은 어, 브루잉 유닛이 빠지지 않는 경우에 어떻게 조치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프트웨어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기계 내부의 마이크로 스위치를 건드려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먼저 구별하실 수 있는 방법은 어, 생산 연, 생산된 연도 또는 생산된 로트를 확인하시면 되는데요. 제품 뒷면에 보시면 저희 시리얼 넘버가 기재가 되어 있고요. 어, 앞에 네 자릿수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일단 십육으로 시작한다. 무조건 어, 마이크로 스위치 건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십칠로 시작하는 로트 중에 일칠공이, 일칠공삼, 일칠공사, 그다음에 일칠공오. 어, 이 부분은 소프트웨어로 해결이 가능하신데요. 어, 그 중에 일칠공이 로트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좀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칠공이는 소프트웨어로 먼저 해결을 시도를 해보시고 소프트웨어로 해결이 안 되셨을 때 마이크로 스위치를 만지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그 어떤 경우냐면 특히 제품 가동 중에 그라인딩이 시작이 되고 어, 커피가 추출이 될 때 어, 브루잉 유닛을 만지실 경우에 이런 경우가 어, 발생이 됩니다. 지금 이제 그라인딩이 끝났고 이제 압축행정, 그다음에 추출행정이 들어갔죠. 물론 이 상태에서 전원을 끄셨거나 또는 도어를 여신 상태에서 브루잉 유닛을 빼려고 할 경우에 기계 내부에 있는 inlet과 걸려서 브루잉 유닛이 빠지지가 않습니다. 이러고 나서 다시 장착도 굉장히 힘들어지는데요. 요거는 저희 제품뿐만이 아니라 요 저희가 유사한 시스템의 브루잉 유닛을 사용하는 세코, 어, 어떤 필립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국내 일부 제품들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추출기가 잘못 설치되어 있다고 이렇게 아이콘이 뜹니다. 실제 브루잉 유닛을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네, 피스톤이 올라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런 경우 이거를 강제로 하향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저 전원 꺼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뒷면에 장착되어 있는 물통 역시 꺼내주시고 이 상태에서 전원을 켜줍니다. 이게 물 부족이라고 떠 있고요. 역시 물을 채워달라고 네, 써 있습니다. 이 아이콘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대략 오 초 정도 누르게 되시면 이렇게 브루잉 유닛이 작동되는 소리와 함께 브루잉 유닛이 원위치로 복귀를 하고 전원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이거는, 어, 꼭 전원을 끄시고 나서 다시 킨 다음에만 가능합니다. 켜있는 상태에서 물통 빼시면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도어 열어서 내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네, 이렇게 브루잉 유닛 피스톤이 하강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렇게 어, 살짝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장착이 됐죠. 다시 물통 껴주시고 전원 켜주시면 음, 브로잉 유닛도 정상 작동되고 셀프 테스팅 거치고 나서 스탠바이 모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음, 이거는 로트 일칠공이 중에 일부, 일칠공삼, 일칠공사, 일칠공오, 그리고 앞으로 계속 생산되는 제품 역시 이 소프트웨어가 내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아, 이건 이제 두 번째, 어, 작년에 생산된 제품 일육으로 시작하는 제품들하고요. 그 다음에 일칠공이 로트 중에 일부 제품들입니다. 어, 이 경우에도 아까하고 동일한, 예, 동일한 경우죠. 어, 물론 이거 외에도 다른 요인도 일부 있을 수가 있는데요. 그건 이제 뭐 좀 드문 경우고요. 특히 작동 중에, 아, 이런 현상이 많이 발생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도 역시 전원을 꺼 주시는 게 뭐 제일 확실하신데요. 네. 그리고 옆에 사이드 패널 나사 두 개 분해해 주시고, 이건 저희, 어, 제품 분해 조립 네이버 밴드에 들어오시면 네이버 밴드 이름은 블루드롭 기술 지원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셔서 앨범, 어, 분해 조립에 들어가시면 바로 이 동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자, 그럼 이거 들어 올리시고요. 나사 분해한 다음에 이거 빼셔서 분해하십시오. 판을. 자, 이제 내부 보시면, 어, 요관으로 저 피씨비가 있고, 피씨비 뒷면에 보시면, 네, 이렇게, 네, 요거 마이크로 스위치 보이시죠? 네, 요겁니다. 마이크로 스위치 상단이 올라가 있는데 지금 딱딱하고 내려가거든요. 네, 이게 정상적인 상태입니다. 브로잉이 장착되어 있을 때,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을 때. 강제로 손을 눌러서 이렇게 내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전원을, 제품 전원을 켜주시면, 네, 작동하면서 브로잉 유닛이 정위치를 찾아줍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그냥 손만 놔도 정위치를 찾아주는데, 행정이 끝나고 나서 브로잉 유닛 혹시 모르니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러면 더 확실하게 장착이 됩니다. 네, 테스트 행정 끝나고 나면 다시 열으셔서 살짝 한번 눌러봐 주시고요. 역시 정위치 찾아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